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본인의 자사의 검색 엔진인 빙에 챗GPT를 어떻게 적용하고 반영하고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하나씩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챗GPT가 나오고 나서 제일 경계를 고민을 많이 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위기를 느끼는 기업 중에 하나가 이제 구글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이 왜 이렇게까지 경계를 하는지, 이제 게임 체인저, 이 판을 뒤바꾸는 플레이어가 나왔다라고 이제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구글이 위협을 느끼고 걱정을 하고 있는지 좀 이해가 되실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챗GPT의 경우는 지금 언어 지도를 갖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어로 된 문서를 학습을 시켜서 언어의 지도를 가지고 있다. 물론 영어뿐만 아니죠. 영어, 뭐 파이썬, 뭐 다국어, 모든 나라, 대부분의 나라의 언어 문서를 기반으로 이제 학습을 시키고 언어 지도를 가지고 있고, 그 언어 지도를 기반으로 이제 새로운 지식을 이제 생성해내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그 언어 지도의 어떤 한계점이라고, 뭐 우리가 뭐 지금 뛰어나지만 한계점이라고 한다면 이 과거 시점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챗 GPT, GPT-4 모델 자체는 용어 자체, 기술 자체가 Generative Pre-defined Transformer입니다. Pre-defined이라는 얘기가 뭔가 하면은 이미 과거 시점에 훈련된 데이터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 나오는, 현재 시점에 나오는 지식, 데이터에 대해서는 정확한 정보를 만들어 줄 수 없다라는 한계점이 있는 거죠. 하지만 검색 엔진의 장점은 뭔가 하면 최신성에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발생하는 정보를 검색해 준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죠? 이제 그런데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검색 엔진의 최신성과 그 다음에 GPT의 언어 생성 능력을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현재 시점의 데이터에 대해서도 새로운 정보를, 지식을 이렇게 생성해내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브라우저를 열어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공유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웹브라우저가 이제 엣지라는 웹브라우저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대부분은 뭐 크롬이라는 웹브라우저를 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런 아이콘이죠. 요런 아이콘이고. 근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엣지라는 브라우저를 지금 출시를 했고 이것을 자사의 브라우저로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는 이 엣지 이전에는 이제 익스플로러라는 브라우저가 있었고요. 이것을 이건 완전 새로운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저 정확하게 모르는데, 근데 엣지 브라우저를 이제 출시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 윈도우가 깔린 PC에는 이러한 엣지 검색 웹 브라우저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저처럼 만약에 이렇게 바탕화면에 없다고 하면 왼쪽 하단에 이 윈도우 로고를 한번 클릭을 하셔가지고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왼쪽 하단에 이 클릭을 하시고 그냥 그 상태에서 E, B, G, E 이렇게 하면 요 엣지 브라우저가 뜨죠. 그죠? 그래서 이 브라우저를 클릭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엣지 브라우저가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자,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웹 브라우저다. 웹을 검색하고 탐색하고, 그죠? 웹을 접근할 수 있는 도구다. 그죠? 이렇게 웹 브라우저 펼쳐볼 수 있는 툴이죠, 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웹 브라우저에서, 엣지 브라우저에서 이제 빙이라는 검색 엔진에 우리가 접근을 할 겁니다. 마치 우리가 구글에서 구글 검색 엔진을 사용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따따따 bing.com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 빙으로 이렇게 검색 엔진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이렇게 빙이라고 떠요. 이 검색 엔진 자체를 이것도 웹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자체가 빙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검색이 되죠. 이렇게 빙 점 그 검색 엔진이 뜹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좀 이름을 우리나라 말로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그 빙이라는 검색 엔진이 챗 GPT를 만나면서 이런 이제 뭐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그죠? 그죠? 예, 이런 말을 씁니다. 예. 녹화 상황에서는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빙입니다. 빙. 그러니까 빙 엔진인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제 예, 빙 검색 엔진이 뜨고요. 근데 여기에서 뭐 더 글로리, 요즘에 화제의 드라마죠. 더 글로리라는 것을 드라마를 이렇게 검색할 수도 있고요. 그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검색 엔진이죠. 똑같아요. 그러니까 구글과 동일합니다. 구글 검색 엔진과 거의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검색 엔진 시장에서 90% 이상, 이게 그 마이크로소프트 빙은 검색 엔진 시장에서 8%의 이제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그죠? 빙은. 그죠? 구글이 이제 뭐 92% 이상의 점유율을 갖고 있다. 예, 검색 엔진 시장은 구글 천하죠. 구글 천하죠. 예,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지금 점유율 관점에서는 아주 뒤처져 있는데, 이 마이크로소프트 빙에서 지금 칼을 갈고 있는 게 뭔가 하면은 바로 이 채팅 기능입니다. 요 왼쪽 상단에 보면은 채팅 기능이 있어요. 채팅. 자, 요게 바로 여기에 챗 GPT가 있는 겁니다. 챗 GPT의 모델을 함께 사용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검색 엔진에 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빙은 뭐라고요? 검색 엔진. 검색 엔진인데 이 검색 엔진은 볼까요? 자, 이 검색 엔진, 그죠? 검색 엔진과 그 다음에 GPT-4, GPT 기술이라고 할게요. Generative Pre-defined Transformer. 이 검색 엔진은 뭐죠? 최신성이에요. 최신성. 최신성. 얘는 뭐죠? 언어 생성이에요. 언어 생성의 어떤 모델을 갖고 있죠. 언어 생성 모델. 근데 얘의 한계점 뭐라고요? 과거 시점이다. 과거. 과거 시점이다. 그죠? 예. 얘는 근데, 그죠? 현재예요. 현재. 현재 시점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언어를 생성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GPT-4에서는 2002, GPT 모델에서는 2021년 데이터라고 하죠. 그죠? 근데 그러면 이 빙에서는 뭐래요? 2023년 3월 23일 현재의 기준, 현재 데이터를 기준으로 언어를 생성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그러면 예전에는 뭐예요?
구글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검색 결과에서 사용자가 링크를 타고, 그죠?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를 획득했습니다. 맞나요? 검색 결과 많잖아요. 많아요. 검색 결과가 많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데이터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과거 구글 검색, 지금 검색 엔진은. 근데 지금은 뭔가 하면 대화형으로 챗GPT에서 대화를 하듯이 현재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바로바로 즉시에 이제 제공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빙에서 챗GPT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채팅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뜬다라는 거죠. 새 빙에 액세스 할 수 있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뭐래요? 빙하고 채팅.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채팅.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일단은 바로 로그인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빙으로 와서 이 로그인을 해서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물론 로그인을 하려면 계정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만약에 계정이 없으신 분은 이 계정을 또 만드세요. 지난번에 우리 구글 계정을 만들었듯이 여기도 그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구글 계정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 계정 구글에서 사용했던 하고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 채팅을 검색을 해서 채팅을 클릭을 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팅.
네. 채팅하니까 이렇게 뜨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느냐? 최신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최신성. 그래서 이 챗 GPT의 언어 생성 능력과 최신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최신성. 그래서 오늘 날짜에 인천 날씨를 한번 볼까요? 2023년 3월 23일 인천 날씨를 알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자, 오늘 날씨에 대해서 자, 최고 기온 14도고요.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우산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자, 챗 GPT의 한계점은 뭔가 하면 생성한 결과물이 어떤 정보를 근거로 했는지, 그죠? 설명 가능한 정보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시면 이 지금 여기에서 데이터를 참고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예, 참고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그죠? 그나마 근거가 있죠. 근데 잠깐 보니까 그죠? 최고 기온이 14도라고 하는데 지금 벌써 20도네요. 아무튼 이거는 좀 안 맞네요. 그죠? 이건 안 맞아요. 아무튼 그래도 근거를 주니까 보완을 할 수 있어요. 네. 그죠? 이렇게 좋고요. 그 다음에 뭐 더 글로리. 자, 2021년도에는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가 없었을 겁니다. 요즘에 화제의 드라마죠. 그죠? 현재 넷플릭스 인기 드라마 더 글로리를 요약해 줄래? 이런 식으로. 음? 이상한 얘기를 하네요. 볼까요? 다시 내가 질문을 잘못했나요? 요즘 넷플릭스 더 글로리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요거는 좀 그럴듯하게 나오네요. 그죠? 더 글로리. 자, 더 글로리 드라마 더 글로리에 출연하는 배우를 알려줄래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답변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 어, 있었던 학교 폭에 대해서 알려줄래? 있었던 유명한 사건에 대해서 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레퍼런스 따라주네요. 그죠? 예. 뭐 다른 것도 유용한 거 찾아볼까요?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정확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대학교라고 하네요. 이게 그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이게 정확하다기보다는 좀 이상하네요. 그죠? 볼까요? 인천을 여행, 인천 2박 3일로 여행할 때 일정을 만들어 줄래? 자, 인천에서 유명한 관광지.
뭐 이렇게 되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 아직까지 조금 정확도라든가 안정성은 모르겠지만 검색 결과에 대한 정확도는 좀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검색 엔진이 뭐 난리 났다고 하는데 잠깐만요. 간단한 데이터 입출력을 구현한 C 언어 코드를 작성해 줄래? 코딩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코딩은 하네요. 그죠? 그죠? 그러면 파이썬으로 데이터베이스 연동을 구현한 코드를 만들어 줄래? 음, 코드도 작성하네요. 코드 작성해요. 좋습니다. 그죠? 하나. 또 조금 약간 추로, 이제, 어, 성인 학습자들을 효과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음. 다른 특성이 있어요. 분명히 성인 학습자들 대상으로. 여기 정확하네요. 보니까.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배우고 싶어 한다. 당연하죠. 그죠? 바쁜 일정. 다들 바빠요. 성인 학습자들. 그래서 유연한 교육 방법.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온라인 강의, 동영상 강의. 피드백 받기를 좋아한대요. 제가 댓글을 열심히 써야겠습니다. 그죠? 뭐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좀 전에 지난번에 하면 소프트웨어 교육 캠프를 진행, 프로그램을 설계해 주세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발달장애 아이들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이제 사업을 준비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관련된 정보들을 여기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다 이렇게 레퍼런스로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파악하고, 이 정보를 파악하고, 이 정보와 관련된 레퍼런스를 찾아가서 조금 더 객관화 시켜주면은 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검색 엔진 자체가 다 이렇게 변할 거예요. 예전에 쭉 링크를 중심으로 링크 중심의 검색 결과보다는 링크 중심에서 이제 결과 중심으로, 결과 중심이고 이 링크가 얘를 이제 근거, 링크가 이제 근거로 이제 활용되는 거죠. 그죠? 결과 요약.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챗GPT하고 어떻게 연동을 했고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녹화를 했고요. 제가 좀 테스트 해보니까 아직까지 그 검색 결과, 빙에서 생성해내는 결과가 최신성을 아주 잘 반영하지는 못한다. 아직까지는. 근데 기술이 계속 진보되고 있고 계속 발전하고 있고 어느 시점에서는 마치 챗GPT를 기능을 하되 최신성의 정보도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챗GPT를 어떻게 반영해서 서비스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